껍질은 검은데 속은 파랗습니다. 알이. 그래 서리태, 속청, 검은콩 뭐 이래 다 부릅니다. 야, 여는 뭐 어디 뭐 샘이 나오나 거기서? 어머니 거기 샘이에요?
예.
아, 마을 어디 가나 샘이 있어.
샘이라. 저에서 나서 내려오는 기라.
에?
방구 밑에서 나서 내려와요.
아, 방구빗재?
예.
아, 방구빗재가 어딘데?
저 방구 있어요.
아, 아, 방구빗재라는데?
저 가보면.
아, 거기서 물이 뭐 호수를 깔아놨어요?
알죠?
땅 속에서?
땅속에 좀 이렇게 돼 있지요.
아, 땅 속에서?
나는 물이라 이거는.
어, 옛날엔 여기서 드셨겠네, 그죠?
여기서 먹는 물 먹고 아침에 내가 겨울에 집은 물으면 모르네 이 물 이리 가면.
어, 그러게. 그러니까 우리 시골에도, 시골에도 그렇지.
손이 안 시려요.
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.
아이고 이 물이 깨끗해요 아주.
어, 어, 맞아.
나는 물.
땅 속에서 나오는 물이다 보니까.
예, 예. 좋아요.
우리 시골에도 그 바로 집 옆에 그 땅 속에서 나오는 물 이래 우물 이래 해가지고 막아놓고 거기서 거기서 우리 먹었는데 옛날에.
좋지요.
그래가지고 부엌마다 그냥 여, 여 단지 이렇게 한 두 개씩 갖다 놓고 그거 부어 가지고 먹 가지고 그것을 떠가지고 먹고.
야, 야, 저다 붓고 그랬잖아요.
예, 옛날에 그랬어요. 아, 참.
근데 이게 바가지, 바가지 샘물이라 이게 좋아요.
예, 그러니까.
그런데 요왜 논을 붙이니까 논에 약 쳤다고 먹으면 그랬다가 안 먹잖아.
예, 왜냐면 이 약침에 그 땅에 스며들고 이러니까 아무래도 안 좋아.
몰라, 그래가지고 이걸 안 먹어요, 참.
그 이제는 뭐
해 최고 좋아요, 여름엔.
이제는 다 상수도 들어왔으니까, 그죠?
수돗물 다 들어왔지.
그러니까 상수 들어왔으니까. 그 우리 시골에도 그렇게 이런 우물 그 물이 굉장히 깨끗하거든. 우리는 뭐 논도 없어. 그냥 땅속에서 나와. 그, 음.
이것도 저에서 방구 밑에서 나와요. 물이 시퍼렇게 방구 밑에요.
그 그래서
이래 뭐 한 개 물이 시퍼렇게 들어가 보니까.
예. 그래서 그게 그러다가 집 앞에 다 이제 그 파가지고 땅 파가지고 이거 펌프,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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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옛날에 그 펌프. 야, 그거 사서 먹고.
<laughs> 예, 그거 이래 하다가 그 다음에 모터가 나와가지고 거기다가 모터 꽂아가지고 <laughs> 모터 전기 모터 꽂아가지고 수도 꼭지 틀면 나오잖아.
그렇지, 수도 꼭지 들고 해놨잖아.
어. 응, 그렇다가 이제 상수도 뭐 한 이십오 년 전인가? 얼마 됐나? 이십오 년 더 됐나?
몰라요.
더 됐네. 한, 한 삼십 년 전에, 아, 삼십 년 좀 안 됐나? 하여튼 그 정도에 상수도가 도가지. 이제 그때부터 상수도 시골이라도.
야, 이제 집집마다 수도가 다 있잖아요.
예. 예.
옛날에도 수도가 있었어요.
그러니까 다 우물이었지요 뭐.
다 이 우물 먹고 살아.
그 산 밑에 나오는 샘 그런 데서 먹고 뭐. 아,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?
그래, 멀리 사는 사람 이거 지게로 젖어놓고 먹고, 가까운 데 사람 물동으로 여기다 먹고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셔?
저는 팔십 아직 안 됐어.
아이고, 아이고,
칠십일곱이라. 한참 때지.
예, 다녀오세요. 예. 아이고, 아직도 뭐, 뭐 청춘이네. 칠십 대인데.
뭐야, 참, 진짜.
어, 이제 팔십 넘어야 노인네라고 막 이렇게 하는데, 아이고.
아, 백 살 조금 산다니.
그럼, 그 팔십 넘어야 이제 노, 그 팔십 넘어야 노인네야.
백 살 산다 하면 거짓말이라. 백, 백 살 넘게 사는 사람은 가만히 있어.
예. 어머니는 아직 칠십 대야. 아직 청춘이야.
야, <laughs> 정신이라.
<laughs> 팔십 넘어야 이제 노인네야, 이제. <laughs> 음, 그럼 아직 뭐, 저, 저, 시, 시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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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지금 뭐 건강하시구만요, 보니까 아직 어머니.
야, 팔십 넘어요. 건강해.
아, 근데 우리 어머니는 그냥 저 봉화인데, 우리 엄마 봉화, 봉화 알아요? 봉화.
봉화가 누구야?
봉화 동네 봉화군 봉화. 여기는 문경이잖아, 문경.
봉화가 어딘지 모르는데?
문경이잖아.
요거 가은이잖아요.
어, 그러니까 문경 가은이잖아.
야, 성일래.
그 우리 시골은 봉화라고, 경북 봉화 제일 꼭대기.
있다고요? 거기 사신다고?
어, 엄마 그거 계신다고.
엄마가.
예.
지금 몇 살이야, 연세가?
엄마가 팔십오 세.
음, 팔십오 세면 아직 괜찮아.
아, 그런데 몸이 아프시다니까.
아프지? 이제 연세가 많잖아.
어. 종합병원이야, 우리 엄마. 근데 어머니는 뭐, 뭐, 예?
병원에 다니시오? 병원에 다니신다고?
뭐 몇 달에 한 번씩 이제 병원에 다니셔.
음, 그러면 괜찮아요. 건강한 척.
약 먹고 이제 약으로 사신다니까, 약으로.
매일, 매일 약 먹으면 그거 신찮아서 그래.
예, 그러니까 미치겠다니까. 어머니는 뭐, 뭐 정정하시고 뭐, 뭐 쌩쌩한 완전, 완전, 완전히 청춘인데, 어머니는 보니까.
예, 난 약 안 먹고 살아요. 아무 약도 안 먹어요.
그러니까 봐봐, 지금 뭐 딱 봐도 그렇게 느껴지는데 뭐.
아무 약도 안 먹는다고.
예, 그러니까 어머니 어디, 어디 사?
그렇게,
여기 사셔?
야, 저 뒤에 산 밑에.
아, 저, 저기, 저거, 저 위에 난간 돼 있는 저 집.
야, 예, 서당된 집, 새로 집.
어, 그, 그 난간 위에 돼 있는 거죠. 아이고.
그 집 진짜가 이제 한 십 년 돼.
어, 그러니까 다 아드님 따님들은 다 외지 나가셨겠네.
애들이 다 객지나가 살지.
그렇지, 다 그래. 어머니는 어머니 혼자 사셔요 지금.
영감하고 같이 있어요.
아유, 그 하기야 청춘이니까 아직 뭐 아버님도 청춘이니까 뭐.
응. 응. <laughs> 영감 팔십둘이라 나보다 오 년 더, 다섯 살 더 컸어.
<laughs> 어이, 음. 그, 그럼 아버님 그래도 이제 이제 노인네네. 그래도 이제 팔십 넘었으니까.
응.
<laughs> 어, 근데 이거는 뭐 뭔데 이래 불룩해 이거?
아, 이거 뭐 집지만 집, 집도 떠준다고 그렇게 받아놨어요. 돈 몇 배.
아, 흙더미에요, 흙더미 그냥.
아, 아, 자, 아무리 자기 땅에 좀 받아놓으면 안 되잖아. 갈구치고.
뭐 자기 땅이니까 자기 땅이니까 어쩔 수 없지.
저런 집을 지어야지. 안 지면,
요, 아, 요 뒷집 여기도 집인데. 아, 여기로 들어가는가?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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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집 짓는다고.
아, 여기서 싹 일로 옮겨놨구나.
아, 요, 요거 집, 토다가지고 이제 집 빌라고 그래 가, 받아놓은 기라.
아, 여기서 일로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저 딴 데서 가져온 거야, 흙을.
딴 데서 파다가 요 갖다 놨어. 요, 요, 자기네 이거 샀다고 집 터라고. 그래, 그래.
아, 여기 집을 부셔가지고 여기다 놔놨다고.
아, 이거는 벌써 숨기고 불이 나가도 당기고.
음.
그 이게 시래기장으로 사용했어, 그렇게. 이제 팔 수 있게를 싹 끌어내고 농사를 지어야지, 집을 안 지면.
음. 음.
깨끗하게 하고 살아야 되지.
음. 그럼 뭐 요새 뭐 다 뭐, 아, 요, 요 밭이었는데 흙을 쌓아놨구만.
안 그래요? 음, 조그마한 밭에 자기 터락 하더라고.
음.
자기네 터락을 하더라고.
아, 어머님 여기 오래 사셨겠네, 그럼. 토백이요?
한 이십 년 살았어요.
어, 토백이는 아니시네. 이사 오셨네.
본토백, 예?
이사 오셨어.
여기서 왔어요. <laughs>
어, 근데 이거는 잘하네.
이거 본토백이나 같지?
음, 이십 년밖에 안 사셨는데요.
영감이 이거 본토백이니까 영감이.
아, 아버님이 이 동네 사람이야?
응.
어. 아, 여기 동네 사람 딴 데 사시다가 일로 들어오셨구나, 고향으로.
응.
아버님이.
우리는 영감이 저 강업소 생활했어요.
에,
강산에 생겼어요. 은성 강업소.
에.
폐광됐잖아.
그러니까. 그래, 사람 인구가 다 빠져나가 버렸지.
다 멀리 이리저리 다 흩었어.
그리고 뭐 일자리가 없는데 뭐 다 나가버지 뭐.
그만 그 오백 호 살았는데 사택에서.
그러니까 뭐, 뭐 먹고 살아야 되니까 다 가쁘지 뭐 먹고 살라고.
응, 벌어먹고 살라고 싹 떠나갔지.
그렇지. 아,
우리는 이제 고향이라 그래 들어갔고.
그러니까. 아, 요, 요 집은 뭐 마당에 잔디도 쫙 심어놓고 그
응, 그 집은 터가 노르고 마당.
고기는 뭐 딴 데서 외지 들어온 사람 같네.
그거 아니라 그 옛날에 헌집 세 집 살았대. 두 집이고 세 집 살았대. 옛날 집은 조그맣게 지어놓잖아.
그러니까.
방도 작고.
아, 그러니까 요, 저 외지에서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짓고 사는 뭐지?
알아. 저 서울 사람이 저 별장이라고 지났는데,
원래 살던 사람이야. 아, 여기 살던 사람이 도시 나가 살다가.
아, 서울서 온 사람이, 서울서 온 사람이 별장이라고 지났는데 새댁이 하도 무섭다 해가지고 팔고 이사를 갔어.
예. 예. 아, 그래 다른 사람이 살아 이제.
네, 이 집에 이제 사가지고 사는 길이에요.
어, 그 새댁이지 그 아주머니는 도시 사람이 뭐이구만.
네, 도시 사람이 무, 무섭다 하면서 그래 내 위에 탁구 치더라고.
도시 살다간 촌에 못 살아 이런데. 예.
내가 자고 나 보면 탁구 쳐요, 마당에서.
예.
탁구.
예?
탁구 치는 거 몰래 탁구.
탁구가 뭐요?
탁구 공 치는 것도 탁탁 때리는 거 있잖아, 그거.
아, 아, 배드민턴 같은 거?
야, 그거 치더라고.
어, 나도, 나 뭔 말인지 뭐.
내우다. 마당에 널을 그거 치더라고.
그렇지.
내가 볼게. 그래.
뭐 애들 있으면 축구해도 되겠네.
응, 그래서 팔고 갔어.
<laughs> 예.
얘 마실에 사가지고 살아요.
예, 도시 살다가 촌에 못 살아요. 촌에 살았으면은 촌이 더 나아.
그렇지. 촌 사람은 도시가 있어도 도시 사람은 이런 데 못 살지.
예. 예, 나는 촌놈이잖아요, 그 봉화. 그래, 저 살기는 지금 안산, 경기도 안산에 사는데, 예.
음, 엄마가 안산 살아요. 어.
안산 사는데 저 밑에 저 신재윤 형님 있잖아요, 신재윤 씨.
왜?
예, 거기 이제 저기, 그, 그 형, 형수님이 편찮으셔가지고요, 이게 일 좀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일 도와주러 왔어.
아, 이게 오이 바꿨 그 박사님.
예. 예, 비닐하우스 안에 그 일 도와주러 왔어요.
야, 아, 저, 저 양반 친구구만.
오이 심잖아, 이제. 어, 동생. 아는 동생.
음,
그래가지고 왔어요.
맞아요.
그래가지고 우리 시골에 봉화 엄마 혼자 계시고, 어, 아버지는 아프셔가 돌아가셨어.
어, 엄마 혼자 벌써 돌아가셨어.
벌써 옛날에 한 십오, 육 년 됐어요.
응.
젊어서 돌아갔어요.
어.
어, 칠십이 세.
일찍 돌아가셨네.
예, 그러니까 건강했는데 아프셔가지고 갑자기 폐암이 걸려가지고.
아유, 그렇게, 아이고, 고맙게 얘기 잘 들어줬네.
예. 예, 어머니 이제 저녁 드세요. 맛있게 해서.
예.